보니까 한문으로 쓰면 저 아이, 아이디가 저렇게 투명 아이디가 되는 것 같아. 아, 사기꾼 힘든데. 제 살인마 이름이 사기꾼이거든요. 내가 제일 싫어하는 살인마. 오오오! 딱 봐도 저기서 나올 리가 없잖아, 우리 팀이. 우리 다 저기서 시작, 여기서 시작했는데. 포기했네? 오, 구했나 보다. 머리 찍었나 보다. 도망쳐. 야, 문 다 어디 갔어, 문. 일단, 문 있다. 킹 받냐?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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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저거 살인마다, 저거도. 오오오. 안녕? 네, 열어, 열고 닫을 때 스턴이 들어가는 것 같아. 열고 닫을 때. <laughs> 이, 이 기술 괜찮은데? 이 기술 좋은데? 아까 그 형 덕분에 좋은 기술 하나 얻었다잉. 원격 소리 오진다잉. 또 살인마 같은데? <laughs> 아, 쫄로 가면은 안 되는데. 일로 와야 되는데. 고치는 척 뭐냐? 고치는 척 오지네, 저 사람. 고치는 척 하면서 캠핑하려고. 큰일났다. 내가 고쳐야 된다. 저거 못 살렸어? 조금 살리고 와야지, 그래도. 살려, 살려. 어고! 나이스! 스턴 찍어줬나 보다. 살인마 오늘 고생하네. 오, 오, 형, 형, 형. 미안, 미안, 미안. 안 까볼게, 안 까볼게. 스턴 계속 찍히니까 <laughs> 주변에 사물부터 견제하네. <laughs> 이걸로 고치는 거지? 아, 안 고쳤네. 나이스. 맡길게, 얘들아. 어? <laughs> 형, 너무 티나. 형, 너무 티난다고. 발전기 안 고쳐야 되잖아, 형. 형, 티나. 어, 발전기 차네? <laughs> 티, 티나는 건 아니었구요.
나 혼자만의 싸움을 하고 있었다. 이걸 빨리 고치고 나가는 게 우리 팀을 돕는 방법이다. <laughs> 아니, 애초에 저 캐릭터 있으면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. 캠핑하는 거 보이죠? 저거. 아이고 아이고, 저 빨간색 빨간색 저거 보이지? 큰 거.
The killer is chasing me.
캠핑하고 있어. 이걸 돌려야지 우리 팀이 나갈 수 있어. 어. 캠핑 중인 캠핑. 어, 구하고 누군가? 그거 열어라잉. 돌려막기야. 가끔 열 수 있으면 열어주고. 내가 체력이 많아서 맞으면서 나갈 수 있거든요. 열면. 맹카이엘. 무슨 어디 단어냐? 어디 나라 말이냐? 하고 제가 가서 구출한 다음에, 아, 형! 아니 아니 왜 변신해서 까불지? 그냥 나가면 되는데? 아닌가? <laughs> 형 그냥 나가! 형 나가 나가 나가! 그렇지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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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<laughs> 왜 못 때림 저건 또? 오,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최초의 통쾌한 승리다. 이건 통쾌한 승리. 어, 킬러 살인마 빡종. <laughs> 살인마 빡종아.